안녕하세요. 삼성영어 부원 캠퍼스입니다. 저희 학원은 부용초등학교 후문 건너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제 저희 학원 내부로 같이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자, 저희 학원 내부로 들어가시면 먼저 안내 데스크가 나옵니다. 안내 데스크 전면에는 셀레나 굿즈가 전시되어져 있습니다. 이 셀레나 굿즈는 우리 아이들이 학습을 잘한 후 매일 선생님으로부터 스탬프를 받은 후 그 개수를 모아서 구입할 수 있는 굿즈들입니다. 들어온 후 왼편에는 아이들의 등하원을 부모님께 전달할 수 있는 학습 출결기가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우리 아이들이 학습을 기다리거나 또 하원을 기다릴 때 지루하지 않도록 읽을 수 있는 책이 비치되어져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우리 아이들이 e-learning 센터나 또는 AI 원어민 선생님인 셀레나 수업을 할 수 있도록 패드가 비치되어져 있습니다. e-learning 센터에 들어가서 e-learning 센터에서 오디오를 다운받거나 때로는 prep 공부를 하고 영어학원 최초 인공지능 AI 선생님인 셀레나 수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내부 안쪽으로 쭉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이 내부 안쪽에는 개인별 책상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삼성 영어 프로그램은 1대1 개별 진도에 맞춘 학습 프로그램으로 우리 아이들은 특허받은 학습기인 티박스를 가지고 수업을 하게 됩니다. 특허받은 학습기인 티박스를 가지고 언어의 4대 영역인 듣고 말하고 읽고 쓰기를 학습할 수 있습니다. 1시간 동안 이 학습기를 가지고 공부를 하면서 우리 아이들은 선생님에게 와서 학습기로 잘 학습을 했는지 또 잘 이해했는지를 점검을 받게 됩니다. 이곳은 선생님의 책상인데요. 우리 아이들은 1시간 동안 선생님으로부터 6번에서 8번가량 티박스 학습 후 수업을 잘 들었는지 제대로 잘 이해했는지를 선생님으로부터 점검을 받습니다. 선생님도 우리 아이들을 꼼꼼하게 관리해 주시기 위해서 일지를 쓰면서 아이들에게 코칭과 티칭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강의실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에서도 우리 아이들은 개인별 수업을 하면서 선생님으로부터 1대1 코칭과 티칭을 받고 있습니다. 원장실 겸 상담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어머님들이 상담을 오시면 저와 편안히 상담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또 우리 아이들 중에 학습 진행 속도가 좀 더디거나 집중을 잘 못했을 경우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불러서 아이들을 지도할 수 있도록 만든 공간입니다. 이 공간에서 학부모님들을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